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요번 판은 돌풍 탈론을 한번 해봅시다. 마침 원딜도 둘이나 있어가지고 좀 재미 좀 볼지도? 아! 아 돌풍 쓸 때 여기 하위룬 그것도 영사 들었어야 되는구나. 원래는 영사 드는 게 정석인데. 자, 빼방패 안 된 거 확인했고요. 이번에 그 어떤 분이 이제 또 제보를 해주셨는데 영상을 돌풍, 돌풍 콤보가 또 새로운 게 있더라고요. 어. 이제 돌풍 탈론이 나름 근본이 있는 빌드인데 또 유튜브에 되게 많거든요, 옛날부터. 그래서 나름의 근본이 있는데 이번에 원래 우리가 이제 돌풍 콤보가 막히고 난 뒤에 콤보를 어떻게 썼어야 됐냐면은 그냥 돌풍 쓰고 Q로 진입해서 콤보를 넣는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아니면 W 한 대 맞춰놓고 돌풍 Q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는 뭐 사실 한 끗 차이지만은 탈론도 Q풀과 풀 Q 차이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돌풍도 탈론의 Q풀처럼 돌풍풀이 되더라고요. 아니 돌풍 Q가 돌풍 Q. 그래서 Q풀 쓰듯이 돌풍 Q를 쓰는 거예요. 그럼 훨씬 부드럽게 나가지겠죠? 선입력 시스템 이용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번 판은 돌풍 Q 써가지고 새로운 콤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라인도 전체가 좀 무난무난하네요. 아, 아깝다. 아, 까비. 유치하라서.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한다. 내가 내가 캐리할게. 이러면 머리 밀어서 밀어내죠. 오케이. 성공 달달하게 뜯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냐? 아, 비에프 약하긴 하다. 아, 진짜 아까운데? 살짝 비네. 한 오십도 안 남았을 텐데. 나이스! 우리 도움 좋다잉? 아, 드디어 한번 혼내줬네. 이러면 징크스 제한 먹고 돌풍 떴다. 돌풍으로 일단 에나 먼저 마무리. 거리 좁혀졌잖아. 그렇지. 그 다음 트타? 나이스! 아, 너무 깔끔했다. 아, 이거 돌풍 콤보 쓰려 했더니, 어? 다이애나가 곱게 안 죽어져가지고 일단 다이애나 먼저 마무리해주고. 데미지가 그래도 잘 커서 그런가? 막 비진 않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와, 나이스. 숨 참고 게임했네. 아, 아깝다. 근데 아무튼 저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나가진다는 거? 이게 방금 본 것만 가지고는 사실 제대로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쇽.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플래시가 없어도 요런 콤보가 가능해지거든요. 상대팀 입장에서는 분명 탈론 플래시 없는 거 알지만 거리가 갑자기 확 좁혀져가지고 순간적으로 대처가 안 된다. 플래시를 쓰는 콤보가 같아진다. 돌풍으로 데미지 보충도 되고, 물론 이제 뭐 요음 같은 게 데미지는 더 세겠죠. 어우, 사이 세다. 이러면 우리가 바론 되겠는데? 오가 아니라 죽었네. 아깝다.
숨을 곳 따위
큐돌프 안녕히 계세요. 안 되거든. 플래시 아꼈죠, 덕분에도 돌풍으로. <laughs> 안 되거든. 아, 근데 진짜 저도 돌풍 쓸 때마다 좀 옛날 생각이 나긴 해요. 그때 진짜 재밌게 했어가지고 좀 아쉽지. 아쉽긴 한데 근데 막히는 게 맞았어요. 뭐 이상한 무슨 돌풍 미포 같은 것도 말도 안 됐고 맞긴 해, 막히는 게 현실적으로. 저도 다시 나와도 막혀야 된다는 입장이긴 해서. 아따, 근데 사이 딜 진짜 세다. 나서스도 너무 센데? 돌풍이 조금만 더 실용성 있었으면 옛날처럼 랭크에서도 썼을 텐데 사실 지금은 뭐 랭크에서 쓰면 큰일 나죠. 또 옛날에는 랭크에서 쓸 수 있었다는 점. 와! 어, 광역들이 이쁘게 긁어줬는데? 와, 근데 쓰레쉬 형 큐돌풍 막았는데? 오씨, 쓰레쉬 형도 야무지다. 그러게, 아니 이거 돌풍, 돌풍 쓰는 탈론 잡으려고 상대팀이 지금 다 <laughs> 쓰레쉬고 뭐고 다 계속 의식하고 있는데?
숨을 곳 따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몰라. 일로와. 아, 이러면 또 구, 구십 초 기다려야 돼요.
살아남을 놈이
근접 Q로 들어가 버렸는데요? 근데 방금 보이셨죠? 거의 근접 Q 모션 없이 같이 나가주는 거. 이게 아니긴 한데 원래 원거리 나가야 되는데 아무튼 저렇게 부드럽게 나가진다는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까지 당황했는데? 새로운 콤보인 건가? 근접 Q 돌풍 콤보는 원래 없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지막에 에라 모르겠다 엔딩으로 가?
적을
유쾌한 멜로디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탈론 잘 배우.
에라 모르겠다로 가자고. 우리 깊게 생각하지 말자. 머리만 아픈데. 또 오랜만에 돌풍 탈론 한 판 해봤네요. 랭크도 <laughs> 바뀐 기념으로. 요런 느낌입니다. 사실 이 판에 콤보적인 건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콤보적인 거 다시 한번 이제 연습 모드에서까지 추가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또 써보셔야 되니까. 이 정도는 사실 일반 게임에서 즐기기엔 저는 완벽하다고 봐서 돌풍 탈론 정도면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돌풍 콤보?
영혼들의
보통 돌풍을 쓰고 Q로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되냐? 돌풍? Q. 이렇게 돌풍 쓰고 여기서 멈춰요. 근데 이제 Q 돌풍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멈추지 않고 잘 부드럽게 나가죠. 그럼 어떻게 되냐? 돌풍? Q. 이렇게
미니언 생성까지
돌풍? Q. 이렇게 뭔가 다다다닥 눌러야 바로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Q 돌풍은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진다. Q풀 같은 개념이죠, 선입력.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 Q 돌풍 알더블유. 이렇게 엄청 이 콤보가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막 더블유 큐알평 마냥 되게 깔끔하게 나가지죠. 그래서 좀 새로운 이렇게 돌풍 탈론 콤보가 실전에서 가능할 수 있다.
미니언들이 생.